산책 겸 또 갯바위에 문어 나왔습니다. 문어!
어제보다 파도가.
저거 봐봐, 저거 봐봐, 저거 봐봐, 문어, 문어.
에? 에? 어머머, 진짜다.
진짜 문어.
와.
자기 한번 잡아볼래?
아니요.
<laughs> 왜?
어디갔어?
너 있잖아, 잡아봐.
어디갔어? 자기가 잡아요.
볼래? 오, 진짜 크다.
대박, 어제 문어 얘기했더니, 우와.
<laughs> 오.
역시, 역시, 역시 나는 먹을 복이 있어.
<laughs>
대박이야. 역시 나는,
드디어 문어 많이 잡았다.
예. 예. 나는 먹을 복이 있어요. 우리는 산책을 하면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매운 거도,
아, 어제 먹었던 거구나.
여기 이게 살짝 매워.
그래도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 봐봐.
거의
군소는 정말 많아.
군소는 흔해 빠졌어요.
너무 흔해 빠지고 다 새끼야, 작아.
맞아, 새끼들이 많아. 와, 또 해가 진다.
오, 오, 멋지다.
아, 이뻐. 이쁘지?
와,
지금 어제보다 더 빨개.
진짜 멋지다.
그지?
자, 이쪽 봐주세요. 여기 보면은
아이고.
이 밑에 있어요.
어디요?
제가 할게.
짠.
보여요?
네.
보이나요?
어디?
안 보이면
저 밑에 바위 틈에 있는데.
제가 찍을게요.
잠깐만요.
여기 있어요, 이게.
봤어요. 보여요. 크게, 크게 했어.
보여요? 이제 그걸 딸 거예요. 진짜 잘 따야 돼, 이거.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거. 그냥 누가 봐도 이게 전복인 줄 알겠어.
아, 안 들어가.
나올 것 같다.
안 떨어진다.
와, 나왔다.
좀 찢어졌다.
그래도 어디야.
네, 이만하네요.
수고했어. 우와, 손바닥만. <gasps> 이야. 누가 봐도 그게 전복인 줄 모르겠다, 저거. 오, 완전 그냥 바위인데, 바위.
<laughs> 달라붙어가지고, 바위에 달라붙어가지고.
바위다, 바위. 수고했죠. 자기라서 볼 수 있었지, 뭐. 본다고 보이간. 어우.
해삼 한 마리 잡으려고.
오늘은 종류가 다양하네. 문어에 해삼에 전복에. 불가사리 왜 떴어요?
불가사리 잡아서 죽이려고요.
어.